울산시 교육청이 코로나19를 계기로 원격 교육체제를 진단하고 시스템을 재정비하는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시교육청은 온라인 개학, 등교 수업, 등교 수업과 원격 수업 병행 때 나왔던 문제점을 개선하고 우수 사례를 일반화시키는 작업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작업은 코로나19 이후 안정적인 원격 교육 시스템을 구축해 학교 현장의 미래 교육 체제 역량을 강화하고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 추진됩니다. 서울 동작구가 응급상황 발생 시 주민의 건강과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 2020년 구조 및 응급처치 교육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구는 지난해 주민과 민방위 대원, 초중고등학생과 교사 총 23,523명에게 수요자 중심의 구조 및 응급처치 교육을 실시한 바 있습니다. 서울 강서구가 동네 공원을 주민 스스로 가꾸는 공원 돌보미 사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구는 이달부터 연말까지 동네 공원을 아름답고 깨끗하게 가꿔나갈 공원 돌보미를 상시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관내 기업과 초중고등학교, 2인 이상의 단체 또는 참여 의지가 있는 강서구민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공원 돌보미 대상 공원은 근린공원 22곳과 어린이공원 123곳 등 모두 145곳입니다. 충남 논산시가 지역 내 모든 학생 가정에 식재료 꾸러미를 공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시에 따르면 코로나19 여파로 대부분 학교 급식이 중단됨에 따라 피해를 입고 있는 농가를 돕고 급식이 어려운 학생 가정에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하기 위해 식재료 꾸러미를 공급한다고 밝혔습니다. 국립한글박물관이 온라인 개학 실시와 연계해 한 달간 전국 초중학교 학급 단체를 대상으로 원격 교육을 개설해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교육은 초등학교 3학년에서 6학년생을 대상으로 한글 보따리 1, 2, 3과 중학교 1학년에서 3학년생을 대상으로 하는 노랫말에 몸을 맡겨봐로 구성됐으며 교육별 각 8회씩 총 32회 운영될 예정입니다. 충북도 교육청이 유튜브 영상 제작에 관심과 열정이 있는 청소년 유튜버를 발굴해 재능을 키우는 프로그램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도교육청은 오는 7월 3일까지 도내 초등학교 3학년에서 고등학교 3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개인 또는 5명 이내로 구성한 청소년 유튜버를 모집합니다. 전북 익산시가 쾌적한 교육환경 조성을 위해 실내 녹색 공간을 조성합니다. 익산시는 미세먼지와 공기오염물질 저감 등을 위해 그린스쿨 조성 사업을 시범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린스쿨 사업은 천서초등학교, 이리북초등학교, 전북과학고등학교, 이리공업고등학교 등 4개 학교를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서울 강동구가 12월까지 지역 내 23개 초중고 5,395명의 학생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자기주도학습 지원센터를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찾아가는 자기주도학습 지원센터는 학생들이 창의성과 자신감을 갖춘 미래 핵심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참여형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경북교육청이 전통 식문화를 계승하고 학생들에게 장 담그기 체험 기회를 제공하고자 학교급식 전통 장 담그기 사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교육청은 초중고등학교를 대상으로 공모를 진행해 27개 교를 선정하고 학교별 사업 계획에 따라 모두 1억 2천만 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대구시 교육청이 화학양품을 많이 사용하는 고등학교 과학실험과 실습실을 대상으로 학교 실험 실습실 안전점검 및 컨설팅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시교육청에 따르면 이번 컨설팅은 안전한 실험 실습 환경을 구축하고 사고 발생 시 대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번 점검은 유해 화학물질을 취급하는 사업장을 대상으로 검사와 안전진단을 실시하는 한국환경공단 대구 경북지역본부와 공동으로 실시합니다. 정세균 국무총리는 지난 26일 정부 서울청사에서 제18차 다문화 가족정책위원회를 열었습니다. 위원회에서는 외국에서 학교를 다니다 한국에 입학한 이주 청소년이 학교에 가지 못하거나 전입에 어려움을 겪으면 앞으로는 학교가 아닌 지역 교육청으로 입학 신청을 하도록 하는 내용의 이주 배경 아동 청소년 지원 내실화 방안을 심의했습니다. 전북교육청이 일반계 고교 교사의 대입 진학지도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대입 아카데미를 운영합니다. 도교육청은 7월 18일까지 전북대 사범대 교육연수원에서 매주 토요일 일반계 고교 교사를 대상으로 대입 아카데미 기본반과 심화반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서울 서초구가 취약계층 중고등학생 70여 명을 대상으로 진로 방향을 제시할 맞춤형 컨설팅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구에 따르면 고등학교 3학년의 경우 코로나19로 인한 학업 부진이 심각하기 때문에 정시보다 수시로 대학을 진학해야 하는 상황이라고 관계자는 전했습니다. 대구시 교육청은 학생 스스로 자신의 진로를 설계하고 꿈을 펼쳐나갈 수 있도록 지역 중고등학교에 진로활동실을 구축해 미래형 진로교육을 활성화한다고 밝혔습니다. 진로활동실은 진로 전담교사가 상주하며 진로 수업을 진행하거나 진학 진로 상담을 통해 학생들의 궁금증과 답답함을 해결할 수 있는 진로교육 전용 공간입니다. 충북도 교육청은 코로나19로 대입 전형 준비에 어려움을 겪는 도내 일반계 고등학교에 1교 1진학 전문가를 양성한다고 밝혔습니다. 진학 전문가는 코로나19 여파로 대학별 전형 방법 변경안이 발표되는 상황에서 학생과 학부모, 교사에게 대학 입시를 위한 방향 제시와 안내 역할을 하게 됩니다.
국립생태원이 제7회 국립생태원 생태동아리 탐구대회 참가 동아리를 오는 17일까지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생태동아리 탐구대회는 생태 분야 미래 인재 양성과 생태환경 보전의식을 높이기 위해 지난 2014년부터 국립생태원이 주최하고 환경부 후원하에 진행돼 왔습니다. 탐구대회 참가는 전국 10대 청소년과 성인 교사 등 지도자로 구성된 동아리라면 누구든 참가 가능합니다. 전라남도가 청소년 체력 증진과 건강한 여가문화 조성을 위해 학생 승마체험 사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도는 이번 사업 추진을 위해 도내 초중고등학생 5,779명에게 19억 원을 지원해 승마체험 기회를 제공할 방침입니다. 소요 비용 중 70%는 도가 지원하고 학생들은 30%만 부담하면 됩니다. 특히 저소득층의 학생과 장애 학생들은 도에서 전액 지원해 무료로 참가할 수 있습니다. 경찰청이 청소년 정책자문단을 연말까지 시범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자문단은 학교폭력 예방, 청소년 보호와 지원 등 관련 정책에 대한 제언과 건의를 하게 됩니다. 경찰은 자문단 의견을 청취해 당사자 눈높이에 맞는 청소년 정책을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 시범 운영 이후에는 성과를 분석해 전국에 확대 적용할 계획입니다. 경기도와 경기문화재단은 오는 15일까지 청소년 대상 뮤지컬 교육 경기 틴즈 뮤지컬 참여자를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경기 틴즈 뮤지컬은 경기 청소년 예술교육 장르 특화 사업의 하나로 뮤지컬을 통해 청소년의 건강한 사회성을 개발하고 다면적인 성장을 유도하기 위해 기획됐습니다. 올해는 김포, 성남, 오산, 용인, 의정부 등 5곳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세종시 교육청은 학생의 진로 설계에 대한 동기부여 등을 위해 2020학년도 나의 멘토를 소개합니다 공모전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공모전은 학생들이 자신의 진로에 영향을 주었거나 존경하고 닮고 싶은 멘토를 소개하는 과정을 통해 학생의 진로 성숙도를 함양하기 위한 목적으로 추진됐습니다.